여러분 안녕하세요. 토플 writing 문법 오 일 완성을 맡게 된 이아람 강사입니다. 예, 저는 파고다 어학원에서 토플 writing을 강의하고 있고요. 토플 writing을 강의한 지는 십일 년 차가 되었습니다. 어, 이런 오랜 경력 동안 학생들을 가르치다 보니까 writing을 할 때 학생들이 많이 하는 문법 실수들이 패턴이 정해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빨리 이러한 문법 오류들을 도와드릴 수 있을까 싶어서 이 강의를 기획하게 되었고요. 오늘 이 강의에서는 오리엔테이션으로 우리 수업이 어떻게 진행될지와 문법이 writing에서 얼마나 중요한지, 그 다음에 어떻게 공부해야 효율적인지 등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이제 writing 채점이 어떻게 되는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부분에 확실하게 여러분들이 왜 문법을 설명해야 되는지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자, 화면을 보시면요. 에세이 채점 기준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 채점 기준은 이티에스가 우리는 시험을 이렇게 내겠다라고 Official Guidebook이라는 거를 예, 출판했는데 그 책에 명시되어 있는 거를 제가 거의 비슷하게 가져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토플 출제위원들과 채점위원들 말 그대로 가져왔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가지 채점 요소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첫 번째, development라고 해서 development가 발전이란 뜻이죠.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전개하고 발전했는지 내용을 보겠다는 것이 채점 기준 첫 번째이고요. 두 번째, organization이라는 거는 내용을 잘 체계화하고 조직화하여 읽는 사람에게 혼란이 없도록 만들어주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 두 가지는 우리 수업에선 다루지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글을 쓰는 것과 본격적으로 관련이 되는 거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세 번째 보시면요. language use라고 돼 있죠. 언어 사용이라고 돼 있는데 이 부분에 어법이라는 부분이 포함이 돼 있습니다. 자, language use는 아래와 같이 네 가지의 세부적인 항목으로 설명을 해놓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관되고 효율적인 어법 사용을 하고 돼 있죠. 이게 바로 grammar입니다, 여러분. 오케이? 이 번 다양한 문장 구조를 사용해야 되고 적절한 단어를 선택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수업에서 단어는 그렇게 많이 다루진 않을 거기 때문에 문장 구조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 문장 구조가 다양하라는 건 우리 학창시절에 일 형식부터 오 형식까지 배운 적 있으시죠? 그거 말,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일, 이, 삼 형식만 쓰는 게 아니라 사, 오도 쓰고 상황에 맞게끔 그 문형을 좀 더 접속사를 써서 확장할 수 있고 이런 것들을 다양한 문장 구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삼 번 문법적 오류가 많거나 그 오류로 인해서 이해하기 어려우면 이라고 돼 있죠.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하게 되면 낮은 점수라고 예, 분명히 얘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Official Guidebook에 있는 그 이티에스 rater 채점관들이 채점할 때 감점시키는 그 기준으로 많이 말하는 게 읽는 사람으로 하여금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가 여부를 많이 물어봐요. effort가 많이 들어간다는 건 그만큼 갸우뚱, 이게 무슨 소리지? 하게 만들면 거기서부터 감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자, 그 다음 네 번째예요. 자, 문장이 지나치게 단순하고, 즉 다양한 문장 구조를 가지고 있지 않고 수식도 못하고 이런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사용하는 어휘가 한정돼 있으며 내용이 아무리 좋아도, 내용이 아무리 좋다는 건 생각의 전개가 좋고 체계화가 잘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다 할지라도 이 부분이 잘 안 돼 있으면 삼 점 이상 받을 수 없다라고 돼 있는데 삼 점이라는 거는 오 점 만점에서를 말하는 거고요. 오 점 영 만점에 삼 점 이상이 안 된다는 건 무슨 뜻이다? 이 점대라는 거는 거의 십오 점대 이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근데 보통 학생들이 팔십 점 이상은 꼭 받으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어법이 안 되면 목표 점수, 전체 목표 점수를 달성할 수 없다고 생각하셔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러면 우리 수업을 들었을 때 나타나는 수강 효과를 좀 먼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금 왼쪽에 있는 before라고 되어 있는 부분은 어법 오류가 상당히 많은, 자, 열 개 정도 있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글은 이 점 영 정도, 아까 말씀드렸죠. 굉장히 많은 어법 오류가 있는 경우 삼 점 이상 받을 수 없다고 했었죠. 그래서 이 점 영 정도 받게 되는 글이고요. 실제로 제가 가르친 학생의 답을 가져온 겁니다. 문장 보시면 노란색 부분이 다 틀린 부분이에요. Students become healthy because of they can relieving stress. Uh, when I am a freshman, I get stressing a lot because my teacher gives many homework me, so I disappoint my school life. 사실 아, 이런 걸 틀려 하고 지금 여러분들이 약간 그런 부분도 있겠지만 여기가 틀렸어? 하고 하시는 부분들이 있을 거예요. 상당히 많이 하시는 오류들입니다. 자, 이렇게 쓰게 되면 채점관들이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야? 어쩜 이렇게 구조가 엉망이야? 문형은 왜 이렇게 단순하고 왜 이렇게 수일치가 안 돼 있고 왜 조동사 다음에 동사 원형이 없지? 이런 것들을 다 지적하게 돼 있어요. 자, 그래서 이거를 고치게 되면 오른쪽에 있는 after 답안이 되는데 이렇게 된다면 내용이 좋으면 사 점 영 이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사 점 영은 여러분 삼십 점 만점으로 환산해 보면은 이십사, 오 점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갭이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죠, 여러분. 아시겠죠? 자, 그래서 우리 수업을 듣고 나면 이렇게 좋은 답으로 탄생할 수 있고요. 왼쪽에 틀렸던 오류사항들 모두 제가 수업 중에 언급드릴 부분들입니다. 아시겠죠? 맞는 답안 한번 읽어보고 가볼게요. Students become healthy because they can relieve stress. When I was a freshman, I got stressed a lot because my teacher gave me much homework. As a result, I was disappointed with my school life. 아시겠죠? 이렇게 쓰시면 사 점 영이 됩니다. 자, 문법을 통해서 이 점 영에서 사 점 영으로 갈 수 있다는 걸 확인해 보셨을 때 어법이 writing에서 정말 예, 중요한 사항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눈으로 확인해 보셨고요.
자, 우리 수업을 누가 들을 수 있는지 수강 대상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본격적인 토플 학습에 앞서서 약간 문법 정리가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렇죠. 본격적으로 하려니까 약간 어, 나 어법이 너무 약한데? 겁이 나시는 분들 듣기에 정말 좋은 예, 수업입니다. 두 번째, 지금 토플을 공부하고 있는데 하다 보니까 writing 혹은 speaking 강사가 주는 피드백, 첨삭 피드백이 있을 거예요. 근데 그 피드백을 보고도 선생님이 어법 뭐가 틀렸다고 지적을 해 주었는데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도 안 되고 어떤 부분이 계속 지적이 반복적으로 나오는 부분이 있을 겁니다. 아시겠죠? 수동태 자꾸 틀려요라고 멘션을 주셨다면 그게 개선이 돼야 다음번에는 점수가 올라가는데 어떻게 고쳐야 될지 모르시는 분들이 딱 들으셔야 될 강좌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문장을 써야 되는데 어순부터 막막하신 분, 주어 동사 다음에 이게 지금 목적어가 와야 되는지 to부정사 먼저 와야 되는지 that이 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헷갈리신 분들이 들으시면 딱 됩니다. 저희가 문장의 형식과 문형을 다 정리해 드릴 거기 때문입니다. 오케이? 세 번째, 작성한 문장이 너무 짧다. 자, 이런 경우 정말 많아요. 주어 동사에서 딱 끝나거나 수식이 없거나 접속사가 없는 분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단순하다면 그런 분들 들으셔야 될 거고요. 왜냐하면 아까 문형이 너무 단순하면 삼 점 영 이상 주지 않는다고 적혀 있었기 때문입니다. 채점 기준이에요. 네 번째, 어법 개념의 부족으로 writing뿐만 아니라 리딩 같은 데서 지문을 해석하거나 리스닝에서 문제도 해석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건 구조가 안 잡혀 있으면 당연히 오는 예, 오류가 되겠고요. 그런 분이 듣, 들으시기도 굉장히 좋기 때문에 결국 이 강좌를 통해서 어, 토플 네 과목 모두 예, 좋은 영향을 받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제 우리 강의의 구성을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데이 원은 문장의 형식, 네, 잘 아시는 일부터 오 형식까지. 자, 근데 문법적으로도 설명을 드리지만 writing에 적용해서 쓰는 것까지도 설명을 드릴 거고요. 이 문, 이 형식을 조금 더 자주 쓰는 문형으로 체계화해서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시제라고 되어 있는데, 자, 시점을 정확히 안 알려주면 읽는 사람은 이게 언제 일어난 일인지 타임머신에서 탄 건지 하면서 헷갈림이 있게 되죠. 그래서 이해를 방해하게 되니까 이 부분도 감점이 될 거예요. 그래서 시제를 정확하게 보도록 할 거고요. 네, 이어서 데이 쓰리에서는 수식을 볼 건데요. 수식이 중요한 이유는 뭐냐면요. 어, 문제에는 항상 디테일을 쓰라는 부분이 적혀 있어요. 그리고 구체적으로 써라. specific. 그럼 구체적으로 쓰라는 거는 명사가 있다고 가정하면 그 명사에 살을 붙이란 얘기예요. 오케이? 동작이 있으면 동작에도 살을 붙여야 되는데 그러려면은 그 수식을 할 수 있는 구성 요소를 잘 알아야 여러분들이 명확한 설명을 덧붙일 수 있는 거죠. 아시겠죠? 그래서 수식을 삼 일차에 배울 거고요. 데이 포는 문장의 논리적 확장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길게 쓰는 이제 연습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른바 접속사, 전치사, 부사 같은 걸로 어떻게 문장 간의 유기적인 연결성을 보여줄 것이냐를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부분이 돼야지 문장이 너무 단순해지지 않는 거죠, 여러분. 아시겠죠? 자, 마지막 데이 파이브는 어, 소소히 많이 틀리는 실수들 정리해 둘 건데요. 수동태, 능동태라던가 수의 일치, 그리고 좀 더 어, 말을 풍요롭게 해주고 뉘앙스를 살려주는 조동사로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딱 보셨을 때 전통적인 문법 수업에서 많이 보게 되는 명사라던가 전치사 이런 부분들은 제가 지금 빼놨어요. 너무나 하고 싶었으나 오 강에 담기에는 이 내용이 그렇게 채점에서 결정적이지 않기 때문에 뭐 특히 관사 같은 부분이요. 안 중요한 건 아니지만 채점에 좀 더 중요한 부분들을 제가 어, 실어놓다 보니까 예, 이런 부분들은 지금 수업에 들어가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효율성이죠. 아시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보다는 좀 더 채점에 결정적 영향 미치는 거를 예, 주로 담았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제 학습 방법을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우리 수업을 들으실 때는 스텝 원, 일단 문법 용어 풀이 정확하게 해드립니다. to 부정사, 동명사 이런 단어도 분사, 그게 왜 이렇게 되었고 어떤 어, 품사로 생각이 되고 그런 것들을 더 자세히 친절하게 설명을 드릴 거고요. 기본 개념 정리 잘 해드릴 겁니다. 자, 그 다음 꼭 문법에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토플 writing에서 그 문법사항이 왜 중요한지 설명을 반드시 드릴 거고요. 두 번째 스텝 투에서는 배운 문법 개념을 check up을 통해서 빈칸 채우기로 먼저 가볍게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제가 빈칸으로 제시해 놓은 부분들은 수험자들이 실제로 자주 틀리는 부분입니다. 아시겠죠? 세 번째로 writing practice는 문장을 아예 빈칸으로 쓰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래서 에세이 작성할 때 이게 어떻게 적용될지를 볼 텐데요. 제가 이 지금 강의에서 어, 정해놓은 모든 예문들은 실제 시험에서 아주 자주 쓰이는 문장들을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예문만 잘 어, 익히셔도요. 진짜로 그 문장을 그래서 쓰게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모든 자료는 제가 직접 집필한 피디에프로 예, 진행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강의 특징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수업이 필요한 이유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요. 토플 writing 채점 항목 중에 아까 language use가 세 개 중에서 하나였단 말이에요. 그렇다면 점수의 삼십오 퍼센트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language 항목을 여러분들이 뭐 하려면 채우시려면 이 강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문법 용어부터 쉽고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는 토플 강의라는 점. 세 번째, 채점에 크게 작용하는 어법만 간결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관사라던가 전치사는 깊게 들어가지 않겠노라고 말씀드린 거고요. 어, 이런 부분을 설명드릴 때는 이티에스 Official Guidebook을 기준으로 정확하게 예, 신뢰 있는 어, 정보를 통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자, 네 번째, 실제 토플 독립형 에세이에서 자주 쓰이는 문장들만 예문으로 발췌를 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오 번. 비슷한 표현들의 미세한 뉘앙스 차이를 설명했는데 뭐 예를 들어 보면요. will과 be going to 이런 거 보통 같다고 알고 계시잖아요. 이것이 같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런 차이들. 그 다음에 뭐 must와 should 같다고 뭐 보통은 어 뭐뭐 해야 된다로 같다고 알고 계신데 이 두 가지도 동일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떻게 차이가 있고 어떤 문형에 더 이런 것들이 어울리는지를 예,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육 번. 이렇게 문법을 잘해두시면 시험 영어만 좋은 게 아니겠죠, 여러분. 일상 영어에서도 충분히 잘 사용하실 수 있도록 예, 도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칠 번. 이제 언제나 사람들이 문법에 대해서는 자신감이 좀 없었는데 그 부분에 있어서 문법에 좀 자신 있는 사람으로 태어나게 되는 단 오 강만에 태어나는 가장 예, 효율적 강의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이상으로 제 강의 소개 어, 마치겠고요. 이렇게 그 토플 writing뿐만 아니라 토플 전체에서 중요한 문법 단 오 강만에 끝내드리는 제 수업 잘 들어주시길 바라고요. 저는 본강에서 좀 더 알차고 흥미로운 수업으로 여러분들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